우리 아가들이 우유를 먹고 있습니다. 자, 은곰이도 열심히 먹고요. 미니미는 지금 털 깎으러 가서 없고요. 우리 팬더는 우유를 안 먹네요. 제가 지금 얼음물을 먹고 있습니다. 아, 예, 팬더, 왜 너는 우유를 안 먹니? 우리도 우유를 먹다 말아버리네. 이 남은 거는 어떻게 되냐고요? 우유를 우리가 많이 남겼네. 보시면 우유를 남겼잖아요. 팬더는 절대 먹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남은 거는 제가 먹습니다. <laughs> 애들이 먹다 난 건 더럽지 않습니다. 많이 많이 먹어라. 또 얼마든지 줄게. <laughs> 우유를 먹고 무럭무럭 자라기를 바라는 아빠의 마음이죠. 아이, 우리 은검이가 야무지게 먹네요. <laughs> 귀엽지 않습니까? <laughs> 예. 한바탕 놀이가 끝나고 우유를 먹으면서 이게 또 그러면 저에게 한 2시간 정도 자유시간이 생깁니다. 2시간쯤 후에 애들이 심심하다고 와가지고 막 저한테 놀아달라고 하지요. <laughs> 물론 오늘은 이제 그 전에 나가야 되지만 어쨌든 이렇게 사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. <laughs> 이것이 바로 개빠의 삶입니다. 자, 남은 우유를 제가 먹습니다. 전혀 더럽지 않습니다. 어휴, 은곰이도 우유를 남겼어. 아유, 은곰이도 남겼어. 저건 내가 먹으려 했더니 흑곰이가 먹어버리네. 좋습니다. 그런 태도 아주 좋아요. <laughs> 우유를 먹는 즐거운 시간, 네, 함께 했습니다, 여러분.